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에스버프입니다. 축구토토 승무패 오 회차, 이번 회차는 라리가하고 분데스리가가 있는데요. 지금 이 회차 연속 이월이 됐죠. 그리고 최근 A매치 휴식기가 있었고 겨울 이적 기간이 좀 마감이 됐습니다. 분데스리가하고 라리가 이번 회차는 모두 조금 경기들이 어려운 상황이에요. 자, 열네 경기 분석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엘체와 알라베스의 라리가 경기인데요. 엘체가 지난 라운드 레알 마드리드 상대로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두면서 리그에서 최근 네 경기 연속 무패죠. 강팀 레알 마드리드 원정인 만큼 수비적으로 내려서면서 운영을 했는데 이 측면에서 중앙으로 연계되는 상대의 공세에 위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결국 상대의 돌파를 저지하다가 페널티킥을 내주긴 했는데 이 벤제마, 상대 벤제마의 슈팅이 뜨면서 위기를 넘겼죠. 오히려 피델의 날카로운 왼발 크로스를 보이에가 헤더로 선제골로 앞서 나갔고 후반 보이에의 패스로 미야가 추가골 터뜨렸죠. 후반 코너킥 수비 중에 페널티킥을 다시 한번 내주면서 실점을 했고 추가 시간에 헤딩 실점하면서 뭐 아쉽게 무승부에 그쳤는데요. 이날 경기에서 테테모렌테가 부상으로 일찍 아웃됐지만 이 교체로 나섰던 피델이 제 몫을 해주면서 날카로운 왼발 크로스를 보여줬었죠. 알라베스가 지난 라운드 바르셀로나에게 일 대 영으로 패하면서 최근 리그에서 열 경기 승리가 없이 부진한 상황입니다. 바르셀로나 상대로 힘싸움에서 밀리며 이렇다 할 찬스도 못 만들고 수세에 몰렸죠. 상대의 그 슈팅 정확도가 떨어지면서 그 알라베스한테 큰 위기는 없었는데 코너킥만 열 차례 허용할 정도로 일방적으로 밀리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하슨을 통해서 공격을 펼치긴 했는데 이 중앙에서 호셀루의 슈팅 정확도가 너무 떨어지면서 득점과는 연결시키기가 힘들었죠. 후반 막판 그 박스 앞에서 상대 로빙 패스에 수비 라인이 한 번에 무너지면서 실점하면서 아쉽게 패하고 말았죠. 최근 엘체의 짜임새 있는 경기력이 굉장히 좋죠. 수비적으로 내려선 뒤에 이 보이에를 이용한 역습 전략도 잘 먹히고 있고 이 특히 수비 라인의 집중력이 굉장히 좋아진 모습입니다. 반면 알라베스는 수비 라인이 크게 흔들리는 상황이죠. 주전 미드필더 이 테테모렌테의 부상 이탈이 있지만 이 자리는 뭐 피델이 충분히 대처 가능한 상황이고 뭐 엘체가 홈에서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네요. 엘체의 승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슈투트가르트와 프랑크푸르트의 경기인데요. 슈투트가르트가 최근 리그 일 무 사 패로 부진이 깊죠. 지난 라운드에서도 프라이부르크에게 이 대 영으로 완패했습니다. 중원 싸움에서 상대에게 밀리면서 뭐 주도권을 내줬고 특히 측면 수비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칼라이지치는 확실히 박스 안에서 높이 싸움에서는 우위를 보였는데 상대 골키퍼 선방에 막히면서 아쉬운 헤딩 슈팅이 있었죠. 상대 중거리 슈팅에 수비 맞고 굴절되며 불운한 그 자책골이 있었고 후반 라인을 조금 올리다 상대 역습에 대처를 못하면서 쐐기골도 허용했죠. 칼라이지치가 아직 정상 컨디션이 아닌데 우마르도 대표 차출로 현재 출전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스포르팅에서 유망주 티아고 토마스를 영입했지만 이 당장 팀 전력에 큰 변화를 주지는 못할 것 같죠.
프랑크푸르트가 수비라인의 부상 발생으로 이 최근 리그에서 부진했지만 이번 휴식기를 거치면서 뭐 코스타, 렌즈 이런 수비수들이 복귀를 했죠. 연습 경기에 출전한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지난 라운드 아르메니 상대로는 경기 초반 이 상대 쓰리톱의 패스 플레이에 수비라인이 쫓아가지 못하면서 선제 실점하고 후반에도 또 상대 크로스가 공격수에 가슴팍에 맞고 들어가면서 운이 따르지 않는 그런 실점을 했었죠. 최전방에 보레를 앞세우면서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쳤지만 이날 상대 골키퍼 선방이 막히면서 운이 좀 따르지가 않았습니다. 그래도 최근 보레가 리그 여섯 경기에서 네 골 네 도움의 맹활약을 펼치고 있죠. 다만 이번 A매치 기간의 대표 차출로 인해서 장거리 비행으로 인한 피로도가 조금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적 시장에서 큰 변화를 가져오지 않았던 만큼 이 전력에는 큰 변화가 없을 두 팀입니다. 최근 프랑크가 수비 라인이 흔들렸지만 휴식기 동안 수비수들이 부상에서 복귀한 만큼 전력이 안정됐을 것이라고 보여지네요. 슈투트가르트 상대로는 어렵지 않게 승리를 가져올 전력입니다. 다만 이 보레의 대표 차출 복귀로 인한 비행 피로도가 우려되지만 뭐 린드스톰, 코스티치 이런 이선 자원들의 득점력도 충분한 프랑크푸르트죠. 슈투트가르트의 패 예상합니다. 세 번째 경기는 마인츠와 호펜하임의 경기인데요. 마인츠가 최근 부진한 모습이죠. 지난 라운드 최하위 그로이터에게 이 대 일로 패하는 충격이 있었습니다. 상위권 팀들에게 패하더라도 하위권 팀들은 꼬박꼬박 잡아내면서 승점을 쌓았던 만큼 무난한 승리가 예상됐는데 이 자책골 불운에 시달렸죠. 전반 상대 역습 수비를 일 차적으로 저지했지만 이 재차 볼을 빼앗기며 침투하는 선수를 막아내지 못했고 후반 상대 땅볼 크로스에 자책골까지 나왔습니다. 보카르트가 최전방에서 측면으로 빠지면서 좋은 활약을 보였는데 골로 연결되지는 못했죠. 후반 추가 시간 코너킥 연결 상황에서 뭐 오니시우가 헤딩골로 한 골 만회하는 데 그쳤습니다. 호펜하임이 지난 라운드 도르트문트에게 이 대 삼으로 패하면서 리그 이 연패 부진이죠. 최근 수비 라인에 그 파벨 카데라벡이 부상으로 이탈했고 중원에서 팀의 중심을 잡아주던 그 플로리안 그릴리치도 코로나 확진으로 전력에서 이탈했었죠. 그릴리치의 경우 아직 회복 여부가 보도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 해외 사이트들을 보더라도 출전 의심 상황이에요. 부상자들이 많았음에도 도르트문트 상대로 우세한 경기를 펼쳤어요. 근데 뭐 자책골 불운에 패하고 말았죠. 홈에서 상대가 슈팅 세 개밖에 시도하지 못할 정도로 상대를 압도했는데 박스 앞에서 상대의 세밀한 패스 플레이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마인츠의 최근 경기력이 좀 처지는 모습이죠. 특히 수비 라인에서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실점하는 모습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호펜하임의 공격력이라면 이 마인츠의 흔들리는 수비 라인을 충분히 벗겨낼 수 있을 거예요. 다만 호펜하임도 이 중원에 그릴리치가 나서지 못한다면 전체적인 경기 밸런스가 흔들릴 수가 있죠. 무승부 가능성도 커 보입니다. 마인츠의 무패 예상합니다.
네 번째 경기는 아우크스와 유니온 베를린의 경기인데요. 아우크스가 다시 한번 수비 라인이 무너지면서 지난 라운드 레버쿠젠에게 오 대 일로 크게 패하고 리그 다섯 경기에서 삼 무 이 패로 부진합니다. 레버쿠젠의 공격적인 측면 공략이 흔들리면서 전반에만 이 실점하며 무너졌죠. 전체적으로 경기 내내 그 상대의 빠른 공격 전환 속도에 따라붙지 못하면서 위기가 많았습니다. 올 시즌 내내 측면 수비에서 허점이 드러나며 실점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적 시장에서도 뚜렷한 보강이 없었던 만큼 수비 라인 정비가 쉽진 않아 보입니다. 유니온 베를린이 지난 라운드 묀헨글라드바흐 상대로 일 대 이로 승리하며 리그 이 연승 및 다섯 경기 무패 상승세죠. 막스 크루즈가 페널티킥으로 전반 초반 앞서갔는데 이 상대 공격적인 운영에 밀리다 중거리골로 실점을 했어요. 왼쪽 측면 수비가 쉽게 무너지면서 좀 어려운 경기를 펼쳤죠. 수비에서 고전하던 이 기에스만이 공격에 올라와서 날카로운 침투 패스로 크루즈의 두 번째 골을 도왔죠. 근데 크루즈는 이 경기를 끝으로 볼프스부르크로 이적했습니다. 그래서 유니온 베를린도 이 부 파더보른에서 열아홉 경기 열네 골을 기록 중인 그 스벤을 영입을 했죠. 대표 차출로 자리를 비웠던 아웨이니도 이번 경기 복귀가 예정이 되고 있습니다. 베를린은 막스 크루즈가 떠났지만 이 부 리그의 스벤을 영입했고 대표 차출했던 아웨이니도 복귀를 하죠. 올 시즌 수비라인의 허술함으로 강등권에 헤매고 있는 아우크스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측면이 무너지며 오 실점했죠. 베를린이 이 경기 어렵지 않게 가져갈 것으로 보이네요. 아우크스의 패 예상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아르미니와 묀헨글라드바흐의 경기인데요. 아르미니가 지난 라운드 프랑크푸르트 상대로 이 대 영 깜짝 승리를 거두며 최근 리그 다섯 경기 무패 삼 승 이 무의 상승세죠. 프랑크푸르트에게 경기력에선 밀렸는데 경기 초반 이 세라, 쿠르거, 위머, 쓰리톱의 패스플레이에 이은 선제골로 앞서갔고 위머의, 아, 위머가 아주 멋진 라보나킥 크로스를 세프가 가슴팍으로 밀어넣으면서 추가골도 성공했죠. 전체적으로 경기 내용에서는 상대에게 밀리면서 수비적으로 나섰는데 위머의 공격적, 공격 진영에서의 공격력이 폭발하면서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죠. 중원에서 오쿠가와가 확실한 오른발 킥으로 올 시즌 리그 일곱 골로 팀 공격을 이끌고 있기도 하죠. 묀헨글라드바흐가 지난 라운드 유니온 베를린에게도 일 대 이로 패하며 최근 공식전 삼 연패 부진이죠. 경기 초반 상대 크로스가 수비 손에 맞으며 피케를 내줬지만 오른쪽 측면에서 호프만의 활약으로 우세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결국 호프만의 돌파에 이은 패스를 콘이 강력한 중거리골로 쫓아갔죠. 경기는 우세하게 가져왔는데 상대 공세를 막아내고 라인을 올리려다가 이 뒷공간 패스 한 방에 추가 실점하면서 무너졌습니다. 중원에서 중심을 잡아주던 자카리아도 유벤투스로 이적하면서 중원의 전력 누수도 예상되는 상황이죠. 강등권 바로 위에서 아슬아슬 버티는 두 팀인데 최근 기세가 상반되죠. 아르미니는 수비 집중력이 버텨내면서 최근 패배가 없고 묀헨글라드바흐는 이 수비의 뒷공간이 무너지면서 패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적으로 중원의 전력 누수까지 생긴 묀헨에게는 상당히 위기 상황이죠. 최근 위머의 폼이 좋은 아르미니의 공격력이 확실히 앞선 경기가 될 것 같네요. 아르미니의 승 예상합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쾰른과 프라이부르크의 경기입니다. 쾰른이 지난 라운드 보훔과 이 대 이로 비기면서 최근 리그와 에프에이컵 연패 부진에서 벗어났죠. 전체적인 중원 싸움에서 밀리면서 선제골을 내주고 끌려갔었죠. 세트피스 공격을 위해 올라갔다가 리턴이 늦으면서 이 상대 역습을 쫓아가지 못하며 실점했죠. 그래도 코너킥 상황에서 센터백 허버스가 동점골을 터뜨렸고 전반 종료 직전 모데스트가 감각적인 로빙슛으로 역전까지 성공시켰죠. 후반 지속적으로 수비 라인이 흔들리더니 결국 박스 안에서 흐르는 공에 실점하며 아쉽게도 무승부에 그치고 말았죠. 프라이부르크가 지난 라운드 슈투트가르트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리그 부진을 만회했습니다. 최근 리그에서 아르미니아 비기고 도르트문트에게 오 실점하면서 크게 패했었지만 플레켄 골키퍼와 센터백 슐로터버크가 복귀하면서 수비 라인에 안정감이 생겼습니다. 슈투트 상대로도 중원을 장악한 뒤 측면 전개를 통해서 공격적으로 운영했고 뭐 중거리 슈팅이 상대 자책골로 연결됐고 후반 역습 상황에서 케빈 샤데가 쐐기골을 터뜨렸습니다. 선수단이 큰 부상 이슈가 없는 만큼 경기력이 안정됐고 뭐 겨울 이적 시장에서 보강은 없었지만 선수 유출도 없었습니다. 쾰른은 올 시즌 경기력은 공격력은 안정적이지만 수비 라인에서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실점이 늘어 승리를 놓치는 경우가 많죠. 반면 프라이부르크는 공수 밸런스가 잘 잡혀 있고 최근 부상자들이 복귀하면서 수비 라인이 안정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느슨하게, 느슨한 쾰른의 수비로 프라이부르크의 짜임새 있는 공세, 그리고 최근 폼이 굉장히 좋은 스무 살의 영건 이 샤데의 기세를 감당하기 벅차 보이죠. 쾰른의 패 예상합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마요르카와 카디스의 경기인데요. 마요르카가 지난 라운드 비아레알에게 삼 대 영으로 완패하며 최근 리그 사 연패의 부진이죠. 경기 초반 상대 측면 공세를 압박하지 못하면서 크로스를 내주며 자책골로 실점했죠. 쿠보가 공격 진영에서는 활발히 움직여줬는데 이 수비 가담 시 적극성이 좀 떨어지는 모습이었어요. 이 쿠보가 놓친 부분에서 실점이 연결됐죠. 전반 오른쪽 측면 수비가 또 무너지면서 추가골을 내줬죠. 이 공격 작업 시 측면에서 중앙으로 전개는 되는데 니뇨나 뭐 은디아이 이런 최전방에서의 마무리 슈팅이 좀 부족했습니다. 후반 막판 루소가 퇴장까지 당하며 페널티킥 내줘서 무려 세 골이나 실점하고 말았죠. 국왕컵 팔 강에서도 라요에게 일 대 영으로 패하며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카디스가 지난 라운드 레반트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승리했죠. 원정에서 공격적으로 나서는 상대에게 밀리는 경기를 했는데 뭐 레데스마 골키퍼의 선방으로 버텨냈습니다. 수비 라인에서 한 번에 길게 전개된 공을 로자노가 측면에서 크로스하며 네그레도의 헤더로 앞서갔고 후반 다시 한번 측면 크로스를 산체스가 추가골로 승 이 대 영 승리했죠. 승리했던 경기이긴 한데 이 레데스마 골키퍼의 선방이 없었다면 지켜내기 힘, 힘들었을 정도로 이 중원 운영에서 좀 많이 밀렸습니다. 국왕컵에서는 발렌시아 원정에서 우세한 경기를 했, 했는데 이 상대 역습과 세트피스에 실점하며 탈락하고 말았죠.
마요르카가 최근 부진이 너무 깊죠. 수비라인, 특히 그 측면에서 너무 쉽게 크로스를 허용하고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 수비에 가담하는 이선 자원들의 적극성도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쿠보도 그렇고 이강인 선수도 그렇고 수비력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죠. 카디스는 최근 리그 경기력도 좋고 국왕컵에서도 패했지만 발렌시아 원정에서 상대를 압도하는 경기력도 보여줬죠. 원정인 만큼 카디스가 수비적으로 내려서면서 역습으로 마요르카를 충분히 공략할 것 같네요. 마요르카는 루소의 퇴장 공백도 굉장히 크죠. 두 팀 모두 공격력이 저조한 만큼 무승부 가능성도 커 보입니다. 이 주전 센터백 루소의 공백을 대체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마요르카의 무패 예상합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셀타비고와 라요의 경기인데요. 셀타비고가 지난 라운드 세비야와 비겼죠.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 전력차에서 좀 밀리지만 물러서지 않고 경기 초반 아스파스와 미나 투톱을 앞세워서 공격적으로 나섰죠. 강한 압박으로 세비야를 괴롭혔고 결국 역습 상황에서 미나, 아스파스, 그 다음에 세르비로 이어지며 선-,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상대 수비라인 실수를 틈타서 아스파스의 추가골까지 성공시켰죠. 후반 공격적으로 선수를 교체하며 상대 공세가 거세지자 수비라인이 좀 흔들렸는데 상대 공세를 막아내며 아스파스하고 미나 투톱의 역습은 굉장히 날카롭게 후반에도 전개를 했습니다. 후반 중반 상대 개인 기량이 실점했고 이 박스 안에 수비 숫자가 많았는데 아쉽게도 뒤에서 리바운드 슈팅에 추가골을 내주고 말았죠. 라요가 지난 라운드 빌바오와 경기에서 영 대 일로 패하며 리그 세 경기 무승 부진이죠. 국왕컵에서는 이 마요르카 상대로 일 대 영 승리하며 사 강에 올랐습니다. 빌바오 상대로 홈에서 주도권을 쥐고 공격적으로 운영을 했죠. 빌바오가 워낙 수비적인 팀이니까. 근데 무려 스물아홉 개 슈팅을 시도했는데 유효슛이 단 세 개밖에 안 될 정도로 정확도가 떨어졌습니다. 이 슈팅 중에 열한 개의 슈팅이 상대 수비에 걸리고 말았죠. 빌바오의 밀집 수비에 대해서 전혀 대처하지 못한 그런 공격 전개였어요. 공격적으로 올리다 오히려 상대 역습을 허용하며 위기를 맞이했고 결국 측면 크로스에 실점하고 말았죠. 후반 중반 이 가르시아가 상대 골키퍼까지 제치며 슈팅을 했는데 떼굴떼굴 굴러가다가 안타깝게도 수비수가 클리어링하고 말았죠. 라요가 수비 밸런스는 잘 잡혀있는데 공격의 마무리가 섬세하지 못합니다. 이 팔카오가 있지만 시즌 초 반짝하더니 최근 부진하죠. 반면 셀타는 최근 아스파스하고 미나 이 투톱 조합의 공격력이 살아나면서 전체적인 경기력, 경기 내용이 좋아지고 있죠. 최근 기세가 좋은 셀타가 확실히 우세한 경기를 가져가겠죠. 셀타의 승 예상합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오사수나와 세비야의 경기인데요. 오사수나가 지난 라운드 그라나다 상대로 이 대 영 완승을 거뒀죠. 앞선 리그 열 경기에서 승리가 없었는데 최근 세 경기에서 이 승 일 패죠. 상대 측면 공략을 잘 하면서 크로스 패턴으로 공세를 펼쳤습니다. 중앙에서 부디미르의 슈팅 정확도가 떨어지면서 전반에는 득점에 실패했죠. 근데 오히려 상대 역습에 대처 못하며 위기도 좀 있었습니다. 지속적으로 공세를 펼치다가 결국 코너킥 상황에서 센터백 가르시아의 헤딩골로 선제골로 기록했고 후반 막판 오른쪽 풀백 그 비달의 cutback에 이은 패스를 후반 교체 투입된 키케 가르시아가 추가골로 성공했죠. 이날 활약이 좋았던 비달은 경고 누적으로 이번 경기에는 나설 수가 없습니다.
세비야가 지난 라운드 셀타비고와 이 대 이로 비기며 최근 리그 두 경기 연속 무승부죠. 경기 초반 셀타의 강한 전방 압박에 고전을 했는데 미르를 향한 공세를 펼쳤지만 오히려 전반 중반 이후 상대 역습에 내리 두 골을 내주면서 흔들렸습니다. 두 번째 실점은 이 카를로스 센터백 카를로스가 라인을 올리지 못하면서 오프사이드 트랩에 실패하면서 좀 허망하게 내준 실점이었죠. 후반 공격적으로 선수 교체를 했고 결국 교체 선수들이 동점골을 성공시켰습니다. 파푸 고메즈는 감각적인 왼발골을 터뜨렸고 토레스는 문전 혼전 상황에서 집중력을 놓치지 않고 동점골을 터뜨렸죠. 세비야는 최근 공격력 강화를 위해서 맨유에서 안토니 마샬도 영입을 했죠. 최근 세비야가 주춤했지만 셀타비고전 후반 좋은 활약을 보였더니 이선 자원들이 선발 출전하는 등 좀 선발 명단에 변화를 줄 수도 있죠. 오사수나의 경기력으로 세비야의 공격적인 운영을 감당하기엔 좀 벅찬 상황입니다. 엔네시리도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끝내고 복귀했으니 출전 가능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오사수나의 패 예상합니다. 열 번째 경기는 발렌시아와 소시에다의 경기인데요. 발렌시아가 지난 라운드 에이티 마드리드에게 이 대 삼으로 패하며 리그 네 경기 무승 부진이지만 구강컵에서는 카디스를 이 대 일로 꺾고 사 강에 진출했죠. 뭐 에이티 마드리드 상대로 수비 라인을 내리며 뒷공간을 주지 않으려는 그런 전술로 나섰었는데요. 역습 상황에 무시아가 오른발 중거리골로 앞서 나갔고 전반 막판 상대 수비가 엉킨 사이에 듀로의 추가골까지 터졌죠. 때 후반 공격적으로 나서는 상대에게 코너킥에서 실점했고 경기 막판 상대 그 총공세에 두 골이나 내주며 무너지고 말았죠. 이 모두 측면에서 넘어온 크로스에 대한 대처가 안 돼서 허용한 실점이었죠. 구강컵에서는 게데스의 역습골과 코너킥 상황 듀로의 추가골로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소시에다가 지난 라운드 헤타페와 홈경기에서 영 대 영으로 비겼죠. 확실히 우세한 경기가 될 것이라는 예상과 달리 무득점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상대가 수비적으로 내려서자 공략하는데 좀 어려웠고 마무리 슈팅의 정확도가 좀 너무 떨어졌습니다. 상대가 라인을 내려서자 그 야누자이와 오야르자발 이런 선수들이 침투할 공간이 잘 나오지도 않았죠. 수비 밸런스는 안정적으로 잡혀있지만 지난 시즌에 비해 현저히 줄어든 득점력이 관건입니다. 겨울 이적 시장에서도 공격적인 보강이 없었던 만큼 이삭의 부활의 기대를 좀 걸어야 되겠죠. 베티스와 구강컵 팔 강을 한국 시간으로 금요일 오전 치르게 됩니다. 발렌시아는 수비 라인이 높이 싸움은 확실히 강한 모습을 보이는데 뒷공간에 약한 모습이 있죠. 소시에다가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허점이 있습니다. 다만 올 시즌 소시에다의 득점력이 너무 떨어지고 있죠. 이 경기는 무승부 가능성도 굉장히 커 보이는 경기입니다. 발렌시아의 무패 예상합니다. 여러 번째 경기는 도르트문트와 레버쿠젠의 경기인데요. 도르트문트가 지난 라운드 호펜하임 상대로 삼 대 이로 승리하며 최근 리그 삼 연승이죠. 승리를 챙기긴 했지만 이 경기력 측면에서 만족스럽지 못했던 경기예요. 경기 내내 도르트문트의 슈팅이 단 세 개밖에 나오지 않을 정도로 짜임새가 떨어졌습니다. 상대의 중원 압박에 고전했던 경기였죠. 오히려 상대의 빠른 역습 전개의 위기가 많았지만 코벨 골키퍼의 선방으로 버텨냈죠. 수비 라인에서 뒷공간을 내주는 실수로 두 골이나 내, 내주기도 했습니다. 더구나 현지 보도에 따르면은 이번 경기에는 홀란드와 훔멜스, 이 공수의 주축이 되는 선수들이 결장으로 정상 전력이 아닌 상황이죠.
레버쿠젠이 지난 라운드 아우크스 상대로 오 대 일 대승을 거두며 리그 이 연승이죠. 최근 주춤했던 경기력이 다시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좌우 측면 돌파가 터지면서 손쉽게 앞서 나갔죠. 특히 그 무사 디아비가 해트트릭을 터뜨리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최전방 시크가 건재한 가운데 좌우 측면 자원들의 활약도 좋아지고 있고, 이 선에서 그 플로, 플로리안 비르츠의 활약이 굉장히 눈부시죠. 이 선수가 만 열여덟 살인데 폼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에 제니트에서 그 이란 국가대표 공격수 아즈문을 영입하면서 공격진에 파괴력을 더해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죠. 두 팀 모두 최근 성적이 좋았습니다. 다만 경기 내용적으로는 도르트문트는 조금 만족스럽지 못했던 상황이죠. 이번 경기 홀란드와 훔멜스가 나서지 못하는 도르트문트입니다. 다만 공격적인 면은 홀란드가 부상으로 이탈한 기간에도 로이스 중심으로 잘 운영했던 만큼 홈에서 <clears throat> 쉽사리 무너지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다만 수비 라인의 중심인 훔멜스가 빠진 점이 좀 아쉽죠. 최근 레버쿠젠이 슈코에도 이선 자원들의 활약이 좋은 만큼 이 경기 승패가 충분히 갈릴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네요. 도르트문트의 승패 예상합니다. 열두 번째 경기는 바르셀로나와 에이티 마드리드의 경기죠. 바르셀로나가 지난 라운드 알라베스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뒀죠. 슈퍼컵과 국왕컵에서 내리 패했지만 한 수 아래 알라베스 상대로는 특유의 점유율 축구를 펼치며 이겼습니다. 데스트와 알바 이 좌우 풀백의 적극적인 오버래핑으로 공세를 펼쳤지만 최전방에서 데용의 슈팅 정확도가 너무 떨어졌습니다. 피케와 아라우로의 중앙 수비는 견고함을 보여주고 있죠. 수비적으로 나선 이 상대를 뚫기는 힘들었지만 경기 막판 박스 앞에서의 로빙 패스 한 방으로 상대 수비라인 무너뜨리며 결승골을 뽑아냈죠. 에이트 마드리드가 지난 라운드 발렌시아 상대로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두며 최근 부진에서 벗어났죠. 사 사 이 형태로 나서며 경기 초반부터 상대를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수비라인을 내리고 역습을 노린 상대에게 전반 중반 선제 실점했고 전반 막판 수비라인이 또 엉키면서 추가골까지 내주며 흔들렸는데, 그래도 경기를 우세하게 끌고 간 만큼 후반 코레아를 투입하며 공격적인 변화를 줬고 코너킥 상황에서 쿠냐의 추격골이 나왔습니다. 후반 막판 수아, 수아레즈와 그 코레아가 동시에 달려들며 코레아가 동점골을 터뜨렸고 추가시간 쿠냐의 크로스를 에르모스가 역전골로 성공시키며 가까스로 승리를 거뒀죠. 두 팀 모두 겨울 이적 시장에서 변화가 있었습니다. 바르샤는 아스날의 오바메양과 울버햄튼의 트라오레를 데려오면서 공격진을 보강했죠. 올 시즌 수비 밸런스가 흔들렸던 에이티 마드리드는 발렌시아에서 바스를 데려오며 중원에서 안정감을 더해줬습니다. 최근 경기력으로는 에이티 마드리드가 우세할 경기이긴 한데 새롭게 합류한 이적생들이 활약한다면 바르셀로나가 홈에서 승리할 수도 있을 경기죠. 이 경기도 바르셀로나의 승패 예상합니다. 열세 번째 경기는 볼프스부르크와 그로이터 경기인데요. 볼프스가 지난 라운드 라이프치히전에서도 영 대 이로 패하며 리그 아홉 경기 연속 무승이죠.
바쿠의 측면 돌파를 기점으로 골 찬스도 좀 있었는데 박스 안에서 미끄러지고 헛발질하며 이건 프로팀답지 않은 좀 엉망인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결국 후반 상대의 공세에 두 골을 내주면서 무너지고 말았죠. 센터백들의 피지컬은 좋지만 너무 발이 느린 그런 약점이 드러났던 경기죠. 겨울 이적 시장에서 올 시즌 부진했던 베호스트를 번리로, 프리미어리그 번리로 이적시켰고 유니온 베를린에서 노련한 막스 크루즈를 데려왔습니다. 또 스위스 코펜하겐에서 젊은 유망주 공격수 요나스 빈도 영입하며 공격진을 보강을 했죠. 그로이터가 최근 세 경기 연속 무승부를 거두며 안정세를 보이더니 마인츠 상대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며 드디어 시즌 두 번째 승리에 성공했습니다. 전반 역습 상황에서 볼을 빼앗겼지만 쇠긴이 재차 탈취하며 침투하는 두자이크의 선제골로 연결했죠. 두자이크는 공격 진영에서 센스 있는 볼터치와 패스 플레이로 연계하며 공격적인 역량이 좋았습니다. 후반 측면 돌파에 이은 패스로 상대 자책골도 유도했죠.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상대 슈팅이 골대에 맞는 등 행운이 따랐던 경기이기도 합니다. 볼프스가 겨울 이적 시장에서 공격진의 변화를 가져왔죠. 노련한 크루즈와 유망주 요나스빈, 크루즈의 연계와 요나스빈의 높이를 이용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그로이터가 수비 라인이 견고한 모습을 보이는 만큼 무승, 무승부 가능성도 커 보이지만 변화를 가져온 볼프스가 부진을 털어낼 찬스이기도 하죠. 볼프스의 승, 무 예상합니다. 열네 번째 경기는 베티스와 비아레알의 경기인데요. 베티스가 지난 라운드 에스파뇰 상대로 사 대 일 대승 거두며 최근 리그 두 경기 연속 사 득점 승리죠. 물론 상대가 하위권 약체이긴 했지만 확실히 최전방 이글레시아스의 골감각이 굉장히 매섭습니다. 두 경기 연속 이 득점이죠. 상대가 측면 크로스를 통해 데토마스를 향한 공격을 시도하며 전반 선제 실점했지만 카날레스가 얻어낸 피케이로 동점골, 뭐 이어진 코너킥에서 로드리게스의 역전 헤딩골이 터졌죠. 이선에서 페키리 공격적인 움직임과 패스가 굉장히 좋았죠. 수비라인 앞에서는 이 수비형 미드필더 카르바오의 일 차적인 저지선 역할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비아레알이 지난 라운드 마요르카 상대로 삼 대 영 완승 거두며 최근 리그 부진에서 벗어났죠. 제라드 모레노가 종아리 부상으로 결장했지만 경기 초반 크로스가 상대 자책골로 연결되면서 손쉽게 앞서갔습니다. 다시 한번 왼쪽 측면 돌파를 통해서 트리게로스가 추가골을 성공했죠. 레프트 측면, 왼쪽 측면 수비에서 이 페드라스의 활약이 굉장히 좋았던 경기입니다. 오른쪽에서 가스파르도 공격 가담 능력이 굉장히 좋은데 비아레알의 최근 좌우 풀백들의 공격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중원에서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파레오가 피케이 득점으로 쐐기골까지 터뜨렸죠. 그리고 이번 이적 기간에 토트넘에서 로셀로를 영입하면서 중원에 힘을 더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베티스는 국왕컵 일정으로 체력적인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 A매치 휴식기를 치는 만큼 뭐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베티스의 페키르, 카르바오 이 중원 라인이 탄탄함이 굉장히 좋습니다. 비아레알은 아무래도 제라르 모레노의 그 부상 여파로 경기력이 베스트는 아닐 상황이죠. 로셀로가 합류하긴 했는데 적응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대표 차출도 다녀오기도 했고 확실히 베티스가 우세한 상황입니다. 베티스의 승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오 회차 승무패 열네 경기 최종픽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경기 엘체의 승, 이 경기 슈투트가르트의 패, 삼 경기 마인츠의 무패, 사 경기 아우크스의 패, 오 경기 아르미니의 승, 육 경기 쾰른의 패, 칠 경기 마요르카의 무패, 팔 경기 셀타의 승, 구 경기 오사수나의 패, 십 경기 발렌시아의 무패, 십일 경기 도르트의 승패, 십이 경기 바르셀로나의 승패, 십삼 경기 볼프스의 승무, 십사 경기는 베티스의 승. 이상으로 열네 경기 분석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다음 분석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